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 로우입니다. 2023년 2월 17일 오후 9시 9분입니다. 비트코인은 제가 전일 영상을 찍으면서 비트코인이 3190만원을 찍고 3150만원 부근에 있었어요. 근데 레인지로 봤을 때 이 레인지, 이 삼각수렴을 돌파를 하고 이 박스권 하나가 있었고 여기 살짝 돌파했을 때 여기가 3370만원인데 여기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이 중심값 라인인 3250만원까지는 에너지가 살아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살짝 overshooting이 나오더라도 3280만원을 넘지는 않을 것이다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3250만원 부근에 와서 지금 저항이 진짜 갑자기 훅 내렸었잖아요. 이렇게 저항이 나왔는데 이거를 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해서 막 다이렉트로 이렇게 내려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얘가 여기서 어떠한 패턴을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기본적으로 왼쪽 어깨, 머리, 뭐 오른쪽 어깨 이런 식으로 뭐 헤드앤숄더를 만들던가 아니면 여기서 내려가는 척 하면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어서 다시 돌파를 하던가. 보시면은 지금 4시간 봉에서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돌파를 했잖아요. 그러면 이 주식에서도 이렇게 갭이 생겨버리면 보통은 네 번째가 정상적인 돌파인데 세 번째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다시 내려오면서 이 레인지, 이 삼각수렴의 상단 레인지까지 갭 메우기를 하러 내려올 수도 있다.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다시금 돌파하기는 바로는 힘들 것 같고요. 돌파하더라도 요 박스 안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느 정도 머리를 만들고 이렇게 눌리면서 좀 시간을 끌 수 있다. 이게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여길 다시 돌파해서 막 3600, 700 가는 확률은 한 15%, 10%, 15% 정도만 보고 있고요. 여기서 패턴을 만들어서 다시금, 그러니까 여기서 패턴을 만들면서 구 메이저들이나 다른 못 올라갔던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을 좀 벌어주는 그런 기간을 만들 확률을 한 40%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눌려서 이제 어디까지 눌릴지, 이 1파가 마무리되고 2파가 어디까지 눌림이 나올지 그런 눌림이 나올 확률을 40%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은 레인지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은 매도의 관점으로 좀 바라보기를 말씀드렸었고요. 그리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와중에도 뭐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지만 또 구메이저, 뭐 이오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매도에 대해서 말을 안 했던 이유가 예, 이런 경우입니다. 얘가 이제 여기서 막 내려가는 것처럼 하고 횡보를 하게 되면 못 올라갔던 메이저들이 올라갈 거예요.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오스 있잖아요. 이오스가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 와 있어요. 여기. 근데 이오스는 지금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따지고 보면 비트코인보다도 가벼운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못 미쳐 있거든요. 바닥에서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여기까지 2,500원까지는 아니더라도 혹은 일단은 이 레인지, 여기에서 걸리는 이 레인지까지 다 주고 여기가 1,600원에서 1,700원 사이가 됩니다. 다 주고 그 다음에 눌렸다가 다시금 상승을 하면서 이 박스를 그대로 하나 올라가는 그런 포텐이 터지기 위해서는 얘가 조금은 상승의 힘을 보여줘야 된다. 그래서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패턴이 완성이 덜 됐고 레인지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매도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던 거고요. 또 반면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먼저 올라가서 레인지 확인할 부분들을 확인해 줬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있던 그런 약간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 갈 수 있는 구간까지도 이미 다 줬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이제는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레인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조금은 좀 이제 정리를 하고 현금화를 시켜서 좀 지켜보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이제 다시 이 비트코인으로 설명을 마저 드리면 이 3250만 원까지만 올라가고 이 3370만 원은 왜 못 간다고 했을까라는 근거를 주봉에서 볼 수 있는데요. 주봉을 보시면 주봉에서 이 레인지와 이 앞단의 레인지를 연결했을 때 이렇게 라인이 하나 나옵니다. 그리고 이 라인이 공교롭게도 3250만 원의 저항이라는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봉에서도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고 제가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이거는 조금 다른 패턴으로, 그러니까 우상향을 하면서 이제 추세를 돌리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, 그리고 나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요 레인지 3250만 원이 좀 걸릴 수 있는 강력한 저항 레인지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주봉에서는 요런 근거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자, 주봉으로 좀 간단히 보시면 얘는 지금 일단은 이 올라가는 파동에서 할 일을 다 했어요. 근데 이게 만약에 요렇게 볼 수 있다고요. 이게 만약에 이게 1파고 눌림을 이거밖에 안 주고 여기서 그냥 올린다. 그러면 여기 3720만원 레인지까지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죠. 물론 안 되는 건 아니죠. 예, 이 N자 패턴으로 그냥 말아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주봉상은 여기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 주봉의 패턴으로 봤을 때는. 근데 이제 일봉이나 이런 걸 좀 지켜보니까 일봉에서는 이렇게 큰 봉우리, 큰 봉을, 큰 머리를 만들었구나. 그리고 나서 다시금 올라갔는데 이 일봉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렇게 해서 요렇게 죽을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, 얘는 뭐 이렇게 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다 요렇게 해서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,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 부분에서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보다는 못 올라갔던 구매이저들이 조금 어깨를 맞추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나서 요렇게 눌릴 때 같이 눌리지 않을까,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횡보를 하고 이제 만약에 알트코인들 구매이저들이 상승을 한다면 이제 레인지별로 좀 정리하는 수순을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비트코인 일봉으로 봤을 때는 자, 여기를 바닥으로 잡고 여기를 이번에 찍었던 이 고점을 평행 채널로 연결해 보면 이 중심값도 의미가 있죠. 그러면 얘가 만약에 눌리게 된다. 그러면 이 중심값인 2850만원까지의 레인지의 눌림 자리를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가 만약에 여기까지 눌렸다가 다시금 상승을 한다 그러면 그 다음 다시 상승값으로는 3080만원이나 3090만원 정도 지금 자리의 레인지까지 또 반등이 보이고요. 그리고 나서 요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가 뭐 좀 깼다가 이렇게 다시 상승을 한다면 여기 레인지까지 올라갔다가 요렇게 뭐 시간을 좀 끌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, 만약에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어서 얘가 여기서 깨지지 않고 이 레인지를 깨지 않고 여기서 돌파를 한다면 이건 헤드앤숄더를 빙자한 삼각수렴, 하락세경 삼각수렴을 만든 다음에 돌파해서 크게는 이렇게 올라가는, 이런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렇게 여기서 돌파해서 올라간다는 확률을 뭐 10%에서 20% 낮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확률보다는 여기서는 비트코인은 충분히 다음 패턴을 만들 수 있겠구나. 눌림도 나올 수 있겠고 횡보를 한다 그러면 삼각수렴, 이 헤드앤숄더를 빙자한 삼각수렴으로 해서 하락세경으로 돌파를 야기해 볼 수도 있겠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런 패턴이 나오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을 다시 매수하는 게 어떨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4시간봉 이제 기간값으로 봤을 때는 어제 나왔던 이 가격을 고점으로 보고 이거 3245만원 정도가 되고요. 여기가 2070만원이 됩니다. 그러면 2070만원에서 3245만원까지 자, 1파 고점을 찍었다는 가정하에 박스권을 만들어 보면 그 다음 박스가 4월 6일이 나옵니다. 그러면 얘는 일단 여기가 마무리가 됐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는 거 눌림을 0.5 그리고 여기가 0.3, 0.2인데 얘가 만약에 정말 이렇게 N자로 뽑아줄 거다, 상승이 강하다 했을 때는 0.5 밑으로 눌리지 않고요. 보통은 0.236이나 236이면 지금 눌렸던 요 자리거든요. 어제 반등이 나왔던 요 자리, 그리고 236 요 자리나 아니면 0.382, 요 자리, 요 레인지 사이에서 반등이 나오고 요게 가장 강력한 에너지로 반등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눌렸을 때 완전히 이제 눌림이 간다라기보다는 대략적으로 패턴을 만들어 보면 여기서 이렇게 눌리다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고, 분명히 0.232나 0.236이나 0.382 부근에서는 반등이 나올 거거든요. 왜냐면 내려가더라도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잖아요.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런 패턴처럼 반등이 나왔다 눌렸다 나왔다 눌렸다 할 건데, 이 반등이 나오는 기준점이 만약에 고점과 이 반등 나온 저점의 중심값을 돌파했다 그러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그런 식으로 반등을 좀 기대하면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만 지금 이제 그 어제 나왔던 3245만 원이라는 자리가 워낙에 강력한 저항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에 확 눌렸지만 그 눌림이 너무 강하지 않았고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하락세기형 삼각수렴을 나오면서 다시금 돌파를 야기하는 모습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고 확률을 너무 낮게 보진 않는다. 이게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하고 싶었던 말이었고, 자, 이제 오늘 썸네일을 보시면 자, 이오스입니다. 이오스 일봉을 보시면 일단 이오스가 이 1420원이라는 자리를 너무 힘겹게 못 넘어가고 있어요. 이 박스를 돌파해야 이 다음 박스가 있는 건데 정말 좀 힘겨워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래도 얘는 지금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이 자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중심값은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최소한. 그래서 얘는 이 상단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요 레인지가 열립니다. 그러면 2월 24일까지 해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에서 횡보를 하면서 메이저 alt들의 좀 순환매 시간을 준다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까지, 이 자리가 1600원에서 1700원 자리인데요. 여기까지 혹은 overshooting이 나온다 그러면 1850원까지의 레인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자리가 왔는데 시간을 끌다가 마지막에 얘가 막 올라와서 왔잖아요. 그러면 비트코인이 조금 눌릴 거라 생각을 해서 여기서 다만 5%든 10%든 혹은 밑에서 잡은 게 있다면 단기적으로는 조금 정리를 하는 부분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나서 눌렸다가 얘가 이제 1400원도 좀 깰 수도 있거든요. 눌렸다가 요 1250원짜리 요 부분에서 요렇게 반등을 해주면 여기서 크게 변형적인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이제 이오스의 완연한 상승을 갖지 않을까. 혹은 여기서 좀 찌글찌글하다 그러면 이 4월 20일 이 박스가 끝나는 저점으로 해서 돌파를 하면서 그 다음 박스에서는 다시금 큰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아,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 부분이 상승이 한번 나와주는 게 중요하겠구나. 그러려면 비트코인이 3천만 원에서 3,200만 원이라는 레인지 사이에서 횡보를 하면서 일단은 조금 버텨줘야겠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조금 그래도 확 눌리기보다는 좀 버텨줄 확률을 그래도 40% 정도는 보고 있고 눌릴 확률이 40% 정도 보고 있고 여기서 그냥 올라갈 확률을 20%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예, 그냥 올라갈 경우에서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. 그냥 올라간다는 게 3600에서 3700만 원까지 막 간다는 이런 얘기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갈 확률은 좀 힘들다고 보고 있고요. 지금은 횡보를 해주거나 횡보를 해주다가 그 메이저 alt들이 순환매가 끝나고 좀 눌림이 나오거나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눌림이 나올 확률을 보고 있는데 그냥 눌리기에는 좀 메이저 alt들이 워낙에 올라간 게 없어서 정말 좀 이게 좀 힘든 그 메이저 alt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또 힘든 시간이 한 번 더 올 수도 있거든요. 그 기간이 좀 길 수도 있잖아요. 만약에 4월 20일까지 만약에 간다고 한다면 얘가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길게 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마음 힘들게 하고 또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또 1200원, 1100원 또 위협할 거고 막 이럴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서 예, 여기 자리 한번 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냥 돌파했다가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가는 진짜 이런 좀 패턴이 나오면서 아, 마음을 좀 달래줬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자, 또 월요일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늦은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2023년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